서울의 핵심 지역에 위치를 하고 무려 7억 원 정도 가격이 저렴한 추첨제 60%까지 있는 임성배 TV.
부동산 덴데크.
오늘은 아파트 분양 물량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서울에서 분양을 하는 경희궁 유보라 아파트 분양 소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업 개요를 살펴보게 되면은 위치는 서울특별시 서대문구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총 세대수는 315세대, 아파트가 199실, 그리고 오피스텔이 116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번에 분양은 아파트 199세대 중에 일반 분양 108세대가 일반 분양을 하고요. 건축 규모는 지하 5층부터 지상 23층 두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주택형 59제곱미터와 84제곱미터, 입주 시기는 2026년 7월에 예정인 아파트 분양 물량입니다. 입지 환경을 살펴보게 된다면 3호선 독립문역하고 인근에 경희궁 유보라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또 5호선 서대문역하고도 가까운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두 개의 역사를 이용할 수 있고 2호선이라든가 주변에 경의중앙선 같은 지하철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모두 아우를 수 있는 입지라고 볼 수가 있고, 서울에 이제 직장 수요가 많은 곳하고 인접해 있기 때문에 직주 근접이 가능한 곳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광화문이라든가 시청 그리고 을지로 같은 직주 근접이 가능한 곳으로 주변에 또 이제 자연 쾌적성이 좋은 안산 도시 자연공원도 위치하고 있고요. 또 금화초등학교라든가 경기초등학교, 동명여중, 대신중고등학교 같이 주변에 이제 학세권의 아파트이기도 합니다. 이제 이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주변의 자연 환경과 그리고 교통, 직주 근접, 그리고 주변 생활 인프라, 학군까지 모든 것을 갖춘 아파트라고 볼 수가 있는데, 다만 아쉬운 부분이 앞서 말씀드린 대로 세대수가 조금 작다는 그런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가격은 어떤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희궁 유보라의 위치이고요. 입주가 2026년 7월에 예정되어 있습니다. 35평의 분양 가격은 13억 4천만 원 선에 책정이 되어 있고요. 인근의 이제 아파트들 가격하고 비교를 한번 해본다면 독립문역 인근에 있는 초역세권의 경희궁 롯데캐슬 6년차 된 아파트와 비교를 해보면 34평의 실거래 가격이 15억 원에 거래가 최근에 됐습니다. 가격적으로 본다면 1억 5천 정도 저렴하게 경희궁 유보라가 분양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인근에 경희궁 자이 아파트가 있는데요. 8년차가 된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는 33평 실거래 가격이 20억 원에 최근에 거래가 됐기 때문에 6억에서 7억 정도 저렴하게 경희궁 유보라가 분양을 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고분양가 논란들이 상당히 많은데요. 경희궁 유보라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주변의 아파트들하고 좀 비교를 해본다면 그래도 좀 저렴하게 가격이 책정된 것으로 보여집니다. 물론 역하고는 더 거리가 멀지만은 그래도 2026년에 신축 아파트라고 친다면은 2년 후에 아파트의 가격과 또 이제 구축의 아파트들과 비교를 해본다면 그래도 좀 경쟁력이 있는 분양 가격으로 생각이 들고요.
구축의 아파트하고도 비교를 해본다면 독립문 극동 아파트 27년차가 된 아파트와 비교를 하면 32평의 아파트는 11억 1,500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구축 아파트 27년차 된 아파트하고도 많이 차이가 안 나는 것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가격적인 측면의 메리트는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제가 운영을 하고 있는 임성배의 부동산 스터디 클럽의 내용인데요. 이제 특강을 매달 진행을 하고요. 그리고 컬럼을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주관적인 생각, 유튜브에서 직관적으로 얘기하지 못했던 그런 부분들을 특강이라든가 경매, 청약, 그리고 분양에 대한 그런 내용들을 담고 있습니다. 또 현 시점에서 어떻게 부동산에 대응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도 시기적절하게 생각을 공유하고 있으니까 저와 함께 지속적으로 소통하면서 공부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하단의 고정 댓글을 통해서 부동산 스터디에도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조감도를 보게 된다면은 이제 굉장히 멋스러운 유보라가 탄생될 것으로 보여지고요. 딱 봐도 세대수가 너무나 작다는 것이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단점들을 좀 해소할 수 있는, 상쇄할 수 있는 부분이 앞서 말씀드렸던 가격적인 측면 그리고 입지적인 측면이 아닐까 싶어요. 많은 수요자들이 이 세대가 작기 때문에 고민을 많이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단지 배치도를 살펴보게 된다면 이쪽이 남쪽입니다. 세대가 굉장히 작은데도 불구하고 어린이 놀이터가 그래도 하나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남동향, 남서향으로 배치가 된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오피스텔하고 이제 아파트가 같이 공존하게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커뮤니티를 보게 된다면 세대수가 상당히 작은데도 불구하고 이제 피트니스 클럽이 상당히 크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GX룸도 잘 구성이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제 골프 연습장도 이제 상당히 많은 것을 볼 수가 있어요. 500세대 정도 되는 아파텔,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도 이 자석이 타수, 골프 타석이 이렇게 많이 안 나오는데 신경을 많이 쓴 게 보여집니다. 또한 퍼팅룸도 잘 구성이 된 것을 볼 수가 있네요. 평면도를 살펴보시면 59제곱미터 42세대 3베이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안방과 침실 1, 침실 2, 방 3개, 욕실 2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판상형의 맞통풍이 가능한 구조이고 팬트리 같은 공간들은 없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그냥 노멀한 그런 평면도라고 생각이 듭니다. 84A 타입 같은 경우에 3개의 세대, 이제 4베이로 구성이 된 것을 볼 수가 있고요. 눈에 띄는 것이 개방형 발코니가 침실 2쪽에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제 안방과 침실 1, 침실 2, 방 3개로 구성되어 있고 욕실 2개, 그리고 안방에 이제 알파룸, 드레스룸이 있는데 알파룸으로 쓰기에는 좀 작아 보이고요. 드레스룸으로 적절히 활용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창문이 잘 나 있기 때문에 안방에도 맞통풍이 가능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주방 같은 경우에도 맞통풍이 가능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다만 이렇게 깎여 있는 면적들이 좀 있어가지고 활용 면적들이 좀 작은 것은 좀 아쉬운 부분으로 생각이 듭니다.
84B타입 같은 경우에 50세대이고요. 여기는 이제 two bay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안방, 그리고 침실 1, 침실 2, 그리고 거실이 있고요. 이 현관으로 진입했을 때 현관 팬트리는 없지만은 주방 옆쪽으로 이제 팬트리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 욕실이 이제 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고, 안방 같은 경우에 파우더룸하고 드레스룸이 작지만 잘 구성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84C타입 같은 경우에 13개 세대이고요. 여기 같은 경우에도 이제 4베이로 구성이 되어 있고, 침실 이쪽에 개방형 발코니가 있는 것이 눈에 띕니다. 안방하고 침실 1, 침실 2, 그리고 욕실 같은 경우에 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드레스룸, 알파룸으로 쓰기엔 작아 보입니다. 또 맞동풍이 가능한 그런 구조이고요. 주방 같은 경우에 이 공간이 조금 84 타입인데도 불구하고 좀 작아 보입니다. 이런 부분들은 조금 아쉽고요. 발코니 공간도 좀 협소해 보이네요. 신청 자격 및 선정 방법을 보게 된다면 이제 수도권에 거주하고 계신 분들은 신청 자격이 되고요. 순위 내 경쟁이 있을 때는 서울의 거주자가 우선해서 당첨자로 선정이 됩니다. 이 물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8호제곱미터 이하의 물량이기 때문에 가점제 40%, 추첨제 60%로 당첨자를 선정을 하고요. 8호제곱미터 이하이기 때문에 서울특별시는 예치금 300만원, 경기도는 200만원, 인천광역시는 250만원의 예치금을 납입해 놓으시면 1순위로 청약 신청이 가능합니다. 분양 일정을 살펴보면은 특별공급이 3월 4일, 그리고 1순위가 3월 5일, 2순위가 3월 6일에 책정이 되어 있고요. 당첨자 발표일은 3월 10일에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분양 가격하고 제 생각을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59제곱미터 같은 경우에 42세대 10억 원 정도의 분양가가 책정이 되었고요. 84ABC 같은 경우에는 13억 5천만 원 정도의 분양 가격이 책정이 됐습니다. 이제 세대수가 작은 게 평면이 좋다고 보시면 되겠고, 추첨제 물량이 60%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물량 같은 경우에는 우선 입지적인 부분이 그래도 서울의 핵심적인 지역에 입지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직주 근접이 가능하고 서울의 대다수로 이동하기가 편한 그런 입지에 있습니다. 또 학세권 그리고 자연 환경을 품을 수 있는 그런 곳이기 때문에 입지적으로는 그렇게 나무랄 곳이 없습니다. 다만 단지 세대수가 너무 작다는 그런 단점이 있었습니다. 그래도 커뮤니티 시설도 잘 갖춰져 있었고요. 주변 시세 대비 분양 가격도 좀 저렴하다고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수원에 분양하는 아파트들도 10억 원을 넘어가고 있거든요. 그에 비한다면은 이제 입지 요건이 좋은 이 서울의 핵심 분양 가격이 13억 원 정도라고 한다면 그래도 합리적인 가격이 아닌가라는 개인적인 생각을 해봅니다. 실입주가 가능하고 자금 계획을 잘 세우셔서 이제 대출에 대한 부담이 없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물량 관심을 갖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부동산은 첫째도 입지, 둘째도 입지, 셋째도 입지라고 했습니다. 입지적인 측면에서 나쁘지 않다고 저 개인적으로는 보고 있지만은 그래도 제가 생각하는 그 기본 조건들 중에 단지 세대수가 작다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아마 많은 분들이 좀 고민을 하실 것 같습니다. 실제로 현장을 돌아보시고 주변의 교통 편의시설 그리고 인프라들을 좀 한번 확인해 보시고 여러분들께서 현명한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서울에서 분양하는 아파트 물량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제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신 분들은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알람 신청까지 부탁드리고 제가 운영하는 부동산 스터디에도 하단에 있는 고정 댓글을 통해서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